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구도자를 위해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적으로 고립된 채 마음의 목마름과 영적 무직 가운데 사는 한 여인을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배우게 됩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목마름의 진정한 원인을 깨닫고 생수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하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주, 난 이제 그 피로 영원히.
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 박준형입니다. <clears throat> 너 성경 가지고 나오셨죠? 요한복음 4장을 펴주세요. 성경 직접 보시면 좋습니다. 말씀 내 마음에 박히면 그게 씨앗과 같이 되는 거예요. 싹이 나서 열매 맺는 거예요. 제가 1절부터 다시 읽을게요. 읽다 지난 시간에 말았는데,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여기도 걸리는 말씀인데, 이 6시는 우리 시간들은 정오가 돼요. 이 여인이 이 시간에 물 길러 올 것을 아시고 이 시간을 대해서 오신 거예요. 주님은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이게 전부 작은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우연히 만난 게 아니에요. 주님이 머스트가 아까 사마리아 통과하겠는지 그랬잖아요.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가신 거예요. 그 시간에 물 길러 올 것을 아시고 그 시간에 가 계셨던 거예요. 놀랍죠? 주님 놀라우신 분입니다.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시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7절에 보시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 유대인으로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주님 물 좀 달라고 그러셨어요. 여기 이제 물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물에 대한 얘기. 요한복음에 물에 대한 많이, 성경에도 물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이 여자가 물을 길러 왔어요. 과학에도 다른 물을 길었어요. 결혼한 우물에 가서 우물을 마셔봤고, 또 종교란 우물에 가서 그 우물도 마셔봤고, 다 마셔본 사람이에요.
이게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 물 좀 달라고 그러니까 그 의미는 모르고 당신 유대인인데 어제 사마리아 사람이 나한테 물을 달라고 그러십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유대인들 상종을 안 하는데 이분은 자기한테 물 달라고 그러니까 그때 주님 하신 말씀이 놀라운 말씀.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되실 말씀. 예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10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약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 생수가 뭐예요? 생명이거든요. 생수를 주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이런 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응? 이런 것을 가득 차 있어요. 성경에는 요한복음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이걸 읽으면서 그냥 지나가요. 이런 놀라운 분을 만났는데 이 여인도 지금 모르니까 그냥 지나치잖아요. 물 좀 난 누군지 모르니까 당신 유대인인데 왜 나 물 달라고 하시죠? 이러잖아요. 응? 유대인밖에 못 본 거예요. 그때 주님이 이 물을 먹는 자, 그때 이제 사마리아 여인에게 질문하잖아요. 이 우물은 깊고 물 기를 그릇도 없는데 이 생수 어디서 얻겠습니까? 여기에 재미있는 교훈이 있어요. 뭔가 하면 주님 영적인 생수를 말하는데 물리적인 생수, 자연수를 생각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는 이 보는 거 듣는 데는 익숙하지만 정신세계, 영의 세계에 대해서는 생소해요. 그러니까 주님 하시는 말씀, 영적인 말씀, 영적으로 못 듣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도 그렇잖아요. 3장에도 거듭난다면 영적인 양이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못 태어나시 그러잖아요. 주님은 영적인 출생을 말씀하는데 자연적인 출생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성령 깨우쳐 주셔야 이해할 수 있는 게 성령 말씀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론 전달할 수가 있는데 생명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런 분이로구나 이걸 알아야 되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유대인으로만 봤어요. 그러면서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님 하나님이시면 물기를 그릇 상관이 없어요. 물이 깊은 것도 상관이 없어. 우리 문제가 어떤 문제든 상관이 없어요. 주님은 우리의 방법도 해결해 주지는 않지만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더 좋은 방법을 해결해 주세요. 낙심하실 것이 없어요. 제가 어저께 한 수십 년 전에 함께하던 이 한 성도를 전화를 받았어요.
근데 그 부인은 자매님이 많이 아프셔서 파킨슨병으로 상태가 안 좋다고 하는 얘기를 해서 제가 어저께 수원 근처에 있는 그 분당 수소까지 갔어요. 말도 못하시고 알아보지도 못하시고 밥도 남편이 이렇게 먹여드려야 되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건 자연현상입니다. 그분 연세가 81세세요. 남편 83세시고 연세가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자연현상으로 봐도 괜찮아요. 다 누구나 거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주님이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하신 것이 있는 거니까 그게 뭔지 낙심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이 고린도후서 4장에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 후패하는 속은 날로 새롭다다. 우리 잠시만 환난에 경한 것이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그 말씀을 읽어드렸어요. 그래서 후패하지만 낙심하지 마십시오. 조금만 참으시면 이제 온전한 몸을 가지게 됩니다. 형님의 시련이 끝나시게 됩니다. 사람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이해할 수 없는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우리를 돌아보지 않는 게 아니라 뜻이 돌아보시는 거예요. 뜻이 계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몰라서 그렇죠. 저도 그런 시련을 겪고 있지만, 저도 지금까지 확실한 뜻은 모르지만 그동안 한 10여 년 동안 주님은 저를 많이 연단하셨다고 생각해요. 전 모르지만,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연단하고 사람 만들어 가시는 거거든요. 그런 고난을 통해, 시련을 통해서. 그게 고난의 시련이 나쁜 게 아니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주님 배우게 돼요. 하나님 말씀 배우게 되고 인간이 자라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 고난 시련이 좋은 게 아닌데 이게 불가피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교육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이건 불가피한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 그러잖아요. 내가 고난만 내가 유익이라 이런 주의를 배우게 됐다. 그러잖아요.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생각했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 지키나이다 그러잖아요. 주의 행하신 건 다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의로우시다. 그런 말씀이에요. 주의 판단은 의로우시다. 그러니까 주님이 바른 판단 하에서 일하니 우리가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 물은 깊고 물 길이 또 없는데 이 생각 어디서 있겠습니까? 하나님도 그게 문제가 없어요. 우리한테 문제죠. 근데 영적인 것을 육적으로 받는 점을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3절에, 12절에 보시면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 야곱보다 더 크니까 야곱은 이때로부터 2000년 전에 산 조상이에요. 근데 그분이 판 우물을 지금 놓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야곱의 조상 야곱에 대한 존경심이 대단한데 그분과 이제 주님과 <laughs> 비교를 하는 거예요. 여전히 자연스럽게 생각한 거죠. 아, 이분이 지금 2000년 넘게 이렇게 이 물을 마셔왔는데 당신 어떤 물을 준다고 그러는 거냐, <laughs> 이런 뜻이 아니겠어요? 근데 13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분이 누구예요? 사람이 이런 얘기 할 수가 있어요? 이 물을 먹으면 다시 목마르려니와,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세상이 주는 물, 그게 결혼의 물이든지 종교의 물이든지 돈의 물이든지 명예의 물이든지 권세의 물이든지 어떤 물이든지 다시 목마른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전 그걸 마셨어요. 50여 년 전에 전 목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전 세상 가서 이렇게 뭘 얻으려고 구걸을 다니지 않아요. 그게 참 놀라요. 제가 저를 생각해도 놀라요. 관심이 없어요. 그런 데는요. 이 부라든지 명예라든지 권세라든지 사람들은 그걸 위해서 목숨을 다 하는데 뭐 나라 위해서 그런 거 좋은 거죠. 또 다른 사람이 좋은 거죠. 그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세상에 주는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다 이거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목말라 있잖아요. 요즘 얼마나 사람들이 목마른지, 얼마나 사람들이 사나워졌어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자기 아이들을 메어쳐 죽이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니까 이 세상이 어떻게 가고 있는 건가? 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목말라서 오는 현상이에요. 주님 만나 마음이 좋아지면 다른 사람 이해하는 것도 좋아지는 거예요. 나쁜 사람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이 목마르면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좋은 사람도 오해하게 되고 실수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니.
예레미야 2장 이런 말씀 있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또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물을 저축지 못하 터진 웅덩이다. 이 두 가지, 하나님 버린 게 한 가지 악이고 또 하나는 자기 생각대로 물을 판 거, 자기 생각대로 행복의 길을 찾은 거, 이게 악이라는 거예요. 응? 하나님께 돌아오지, 하나님께 돌아오면 되는데 안 돌아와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마음이 두려움이 왔잖아요. 그 어떻게 해야 돼요? 무릎 꿇고 하나님 잘못해서 그래야 될 텐데 그렇게 안 하고 무화과 잎을 따서 치마를 만들어서 잘 가리우잖아요. 이게 인간이에요. 어? 하나님 잘못했다는 게 더 쉬운데 그 얘기 하길 꺼려하는 거예요. 그러면 편하잖아요. 내 죄 용서를 받으니까. 그 가리면 언니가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이 주님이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데 이 말을 마시지 않았기 때문에 오는 문제들이 많아. 가정 문제, 또 교회 문제, 사회 문제, 나라의 문제, 국가 간의 문제 너무 많아요. 조금만 생각하면 될 텐데 왜 싸우나? 부부간에 왜 싸우나? 형제간에 왜 싸우나? 양보면 되고 그러는데 이게 사람 목마르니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배가 부르면 안 그래요. 저는 유산 받은 게 없습니다. 저희 형님이 계시고 부모 물려준 게 얼마 안 되니까 제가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형님 저한테 유산 좀 주세요. 얘기 안 했어요. 오히려 동네 사람들이 저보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형님한테 얘기해서 유산을 받으시오. 아니요. 뭐, 재산 얼마 되나요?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는데 그 여유가 왜 생겨요? 제 마음이 충만하니까 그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그런 물을 마시면 마음이 충만하니까 그런데 좌우되지가 않는 거예요. 세상 일에, 세상이 좋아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건요. 도종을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한번 구원받고 이렇게 이제 심방을 다니는 한 부인이 저한테 그랬어요. 아니, 목사님 무슨 재미로 사십니까? 예, 춤도 안 추시고, 담배도 안 피시고, 술도 안 마시고, 무슨 재미로 사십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제가 과거에는 촛불을 잊고 살았는데 태양을 발견한 다음에 촛불을 버렸다. 필요 없으니까. 주님을 발견하니까 세상에 주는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한번 주님 영접한 다음에 이제 성공이란 문제, 성공. 이 성공에서 공부한다고 공부를 했는데 뭔데 성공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뭐가 성공인지 모르겠어요. 성공에서 공부한다고 했는데 무엇이 성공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대통령이 되면 성공했다고 하겠지. 대통령이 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성공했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거 문제가 없어요. 성공 문제 저기 하나도 안 그러지 않아요. 나 이미 성공했으니까. 내가 기단 이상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도 부럽지가 않아요. 어떤 권세 가진 사람도, 어떤 명예 있는 사람도, 어떤 부를 가진 사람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요. 전 그런데 기웃거리지 않아요. 얼마나 사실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전 그걸 체험했어요. 이 물을 주님 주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 찾아가시잖아요. 얼마나 자비하신 분이에요. 이 사마리아인 어떤 분이에요? 이제 저기 읽어본 남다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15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이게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 얘기도 못 알아들어요. 여자가 못 알아듣잖아요. 이 자연스러워 얘기하는 줄 알고 그런 물 주세요. 물길로 오지 않도록 그러잖아요. 그때 주님이 내 남편 불러오라고 그랬어요. 이 물 마시려면 네 죄 문제를 해결해야 돼. 네 죄를 회개해야 돼. 그러니까 이 죄를 그냥 두고서 회개하지 않고 이 영생의 물을 마시려고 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죄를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주님께 올 때 제 교만을 회개해서 교만. 제가 교만을 알게 하셨어요. 주님, 저는 교만한 사람이다. 이 교만 용서해. 그 얘기만 했어요. 제가 교만하니까. 그리고 집에 와서 자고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나 마가복음 1장을 폈는데 제가 변화되어 있는 거예요. 말씀이 새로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 앞에 오시는데 귀신 들린 자 그러잖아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여 당신이 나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건 귀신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시인하는구나. 눈에 이게 보인 거예요. 전체 읽어보니까 너무 확실한 거예요. 저는 과거의 성경이 하나님 말씀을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인간의 언어를 아셨으셔? 우리 선진의 후손들을 만드는 좋은 책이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읽어보니까 너무 실감이 나는 거예요. 이게 꾸민 책이 아니에요. 응?
이게 어떻게 조작일 수가 이렇게 반문하며 읽어나갔다고요. 눈이 뜨이니까 이게 보이니까 영안이 뜨이면요, 성경이 <laughs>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 말씀을 알아들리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눈 감았을 때 너무, 너무 차이가 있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확실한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50년이 지났지만 이거 부정이 안 돼요. 내 눈 뜬 거, 지금도 눈 떠 있잖아요. 과거에는 성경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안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안 돼요. 잡념만 들어오고. 그런데 눈 뜬 이후로 이 말씀은 내 생명 같은 게 됐죠. 이 말씀 따라서. 내 인생이 이 말씀 따라서 50년 더 살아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 남편 불러오라 하니까 남편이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참 주님 온유하시죠? 왜 너 거짓말해? <laughs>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내 남편 없단 말이 옳다. 내가 남편 다섯 있었지만 지금 있는 자는 내 남편 아니니까. 얼마나 주님이 온유하세요. 예, 콕 이런 이야기 하시기보다 받아주잖아요. 말아, 내 말이 옳아. 내 남편 과거에 다섯 있었지만 지금은 내 남편이 아니야. 그러니까 깜짝 놀라서 내가 보니 선지자로 소이다 그러잖아요. 선지자, 거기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정말 잘 읽으면 유대인이었다가 선지자로 변하니까 나중에 메시아로 변하잖아요. 이렇게 점차적으로 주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간절히 의지하 성경을 읽으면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을 보면 어떻게 주님을 알게 되는지 이런 걸 알게 되고, 여기서 배울 바가 많아요. 여기 제자들과 주님의 그 관계를 보면 주님은 구령에 이렇게 식사도 안 하시면서 일하고 계시는데 제자 먹을 거 사러 동네 갔잖아요. 그래서 개인 전도를 어떻게 하나, 어떻게 주님이 이러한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계셨고 어떻게 전도하셨나, 이 개인 전도에 대한 지혜도 여기서 배울 수가 있어요. 또 제자들이 왜 이렇게 목적 없는 여행을 하는, 주님 따라왔는데 목적이 따라온 거예요. 왜 주님이 사마리아 가시는지, 자기들이 왜 따라가는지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목적 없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구원받은 이후에도. 그러니까 주님을 알면 목적 있는 뚜렷한 가치 있는 삶을 사는데 그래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자가 예배에 대한 질문이에요. 이제 입장이 거북해서 그랬는지 예배에 대해 질문하는데 주님 거기에 대한 답변을 놀랍게 해요. 예배에 대해서. 여기 보면 세 가지 다른 예배가 나오는데, 하나는 사마리아인의 예배, 하나는 그 유대인의 예배, 하나는 그리스도인의 예배. 사마리아인은 계시가 없는 예배, 유대인은 계시는 있는데 그림자적인 예배, 또 그리스도인의 예배는 성령 안에서 드린 예배.
하나님 영이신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정으로 드리지라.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예배와 유대인의 예배 서로 이렇게 다른 거예요. 믿지 않는 계시가 없는 이 종교가 하나님 예배하는 거하고, 또 유대인은 계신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 시대가 그리스도가 오셨잖아요. 상징적으로 이 드리던 예배를 그 제물이 된 주님 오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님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예수님을 통해 예배를 드리는 게 그리스도인의 예배거든요. 이제 물질을 가지고 드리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 앞에 나가는 거죠. 성령님 감동으로. 그게 참된 예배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주님이 무슨 말씀하셨는가 하면 굉장히 파격적인 이야기 하셨어요. 21절에 보면 여자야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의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니라. 하나님 영이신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예배는 성령 안에서 영으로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예배를 물리적으로 드려가는, 감정적으로 드리려고 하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드리는 게 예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이 방송은 목요일 새벽 5시에 재방영됩니다. 다시 듣기 원하시면 PC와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으로 GoodTV 박준형이라고 검색하시면 유튜브와 여러 사이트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DVD로도 보급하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자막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앙 상담을 원하시면 아래의 이메일 주소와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기를 기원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빕니다.